자, 이번에 했던 내용에 대한 숙제 정답이고요. 캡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부터 보시면은 사실 어렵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좀 여러분들에게 익숙하지 않다라고 좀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역시도 식을 사용하는 거죠. 결국 PV는 NRT를 사용을 하고 여기서 뭐 굳이 PV는 NRT의 모든 값들을 대입해서 어떤 값을 구할 필요가 없는 것들에 대해서는 좀 더 쉽게 할 수도 있죠. 근데 오히려 여러분들한테는 그 쉽게 하는 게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PV는 NRT라는 식이 있는데 문제상에서 다 줬어. 다 줬어. 예를 들어서 부피를 구하라고 했는데 압력, 몰수, 온도 다 줬어요. 근데 이거를 다 넣어서 물론 계산을 하셔도 되지만 그 전에 다른 조건에서 압력이 이거고 온도가 이걸 때 부피가 이거더라. 혹은 몰수랑 온도가 일정하다고 하고 압력이 예를 들어 뭐 1기압일 때 부피가 2리터더라. 그렇다면 압력이 2기압이고 나머지가 다 같으면은 부피는 얼마일까? 이렇게 내면은 그냥 사실 1기압, 1리터 쓰시면 되는데 굳이 이거 2기압이고 몰수 줬고 온도 줬으니까 계산해야겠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렇게 쉽게 푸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laughs> 쉽게 문제를 풀까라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제 뭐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푼다라고 하면 이거 계산할 시간에 이런 그 관계만 사용을 하셔서 바로바로 답을 구하시는 게 훨씬 시간도 빠르고 그렇게 푸는 걸 목적으로 낸 문제들이기 때문에 다 계산하고 있으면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내가 잘 풀었는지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그런 문제들입니다. 크게 어려운 것들은 없고요. 뭐 대놓고 5번 문제, 6번 문제 같은 애들은 계산하는 거죠. R값 적당한 값 잘 넣으시고 단위 맞게 값을 바꿔서 대입을 하셔야 정확한 답을 구할 수 있는 거, 그것만 딱 기억을 하시고 계산하시면 충분히 정답을 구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나머지 문제들에 대해서도 크게 어려운 건 없고, 뭐 11번, 12번은 이제 분출, 바로 확산 이런 것들에 대한 거죠. 이쪽은 사실 문제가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아예 또 못 풀면 안 돼요. 그러니까 11번, 12번 푸시면서 어떻게 푸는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13번, 14번은 이제 돌턴의 부분압력 법칙이 조금씩 문제로 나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이 부분도 정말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돌턴의 부분압력 법칙이 항상 실제 문제에 적용을 했을 때 어떻게 이거를 풀까? 내가 예전에 배웠던 거 어떻게 적용할까? 이게 항상 헷갈리니까요. 13번, 14번 좀 쉬운 문제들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익숙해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에로 넘어가 보시면은 분자 사이의 힘 내용들이 나오죠. 여기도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만 뭐 1번 문제 같은 애들은 너무 전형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또 그만큼 오래 안 하면 까먹습니다. 그래서 1번 문제 쉬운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좀 한지 한 일주일이 2주일이 지났다. 그래서 못 푸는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한 번 더 복습을 해보시면 아마 쉽게 푸실 수가 있을 거니까 한 번만 더 앞에 돌아보고 푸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서는 크게 어려운 게 없고 7번 문제, 7번 문제 돌턴의 부분압력 법칙이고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꼭 잘 풀어보시길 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뒤로 넘겨보시면은 여기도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뭐 7번 문제, 마지막에 뭐 7번 문제 같은 거는 모르면 못 푸는 문제죠. 이거는 깜빡하지 않고 꼭 생각을 하셔야 할 사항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 아마 제가 볼 때 여러분들 처음 풀면은 무조건 틀릴 거고요. 두 번째로 한 번 더 보시고 아, 정답이 이거라니, 왜 정답이 이걸까? 잘 생각을 해 보시고 하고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가서도 크게 여기도 어렵다기보다는 주어져 있는 조건을 얼마나 잘 쓸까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 9번 문제, 10번 문제, 11번, 특히 11번의 니은 같은 경우 분자 사이 인력 이거 어떻게 구하지? 그래프를 잘 보시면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를 근데 못 찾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문제들은 정말 답을 알고 풀이 과정 알면 정말 쉬운데 처음 딱 마주쳤을 때 어려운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한번 쭉 풀어보시고 틀렸다 하는 것들은 다시 한번 복습을 해 주시면 기체 파트 문제는 아마 좀 연습이 잘 될 거고, 이 부분은 특히나 일반고 학생들에게도 정말 어려운 파트이기도 하고 많은 문제들을 좀 반복적으로 풀수록 실력이 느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처음 푼다고 해서 너무 어렵다, 잘 안 풀린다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한번 풀어본 다음에 복습 겸 한두 번 정도 더 풀어보시는 정도만 하시면 나중에 기체 파트를 다시 뭐 내신 공부를 하시거나 그럴 때 좀 더 익숙하게 잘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